고려아연에 대해 파헤쳐 볼까요? 고려아연은 비철 금속 재련회사로서 아연과 연의 생산 및 판매를 주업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기타 금, 은, 동, 황산 등은 아연과 연의 재련 과정에서 회수하는 유가금속과 부산물의 일종으로 생산하고 있어요. 이천이십사 년 매출액 현황이에요. 아연 부문에서 약 이조 오천육백억 원 이상의 매출을 나타내며 총 매출에서 삼십일 점 칠 퍼센트의 비율을 차지하고 있어요. 최근 삼 년간 매출액, 영업이익, 당기순이익이에요. 이천이십사 년에는 매출액 약 십이조 오백억 원 이상, 영업이익 약 칠천이백억 원 이상, 당기순이익 약 천구백억 원 이상의 성과를 냈죠. 자산, 부채, 자본 총계에 대해 알아볼까요? 이천이십사 년 기준 자산은 약 십사조 칠천구백억 원 이상, 부채는 약 칠조 천구백억 원 이상, 자본 총계는 약 칠조 오천구백억 원 이상이에요. 고려아연에 대해 알아보았어요.